알면 이득, 모르면 손해가 되는 생활 속 의료정보를 알려주는 의사, 동네 의사 닥터 조입니다. 오늘은 손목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전형적인 예를 좀 들어볼게요. 식당을 하는 아주머니예요. 처음에는 그래요. 처음에는 일 끝나고 집에 가서 자려고 그러면 자다가 저려서 일어나요. 그 손을 텁니다. 주물러요. 어떤 분은 울어요. 아이고 내 팔자야. 그리고 또 자요. 그리고 일을 반복을 합니다. 또 일할 때는 간신히 참고 일을 해요. 또 집에 가면 엄청 저려요. 근데 이거를 갖다가 어떤 사람이 수족냉증이에요, 혈액순환 장애가 있어요, 여기 혈액순환 개선제 좀 먹어보세요, 이렇게 하시는데 안 나요. 안 나면 돌고 돌아서 또 와요. 그럼 이분들 보면 손목터널 증후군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우선 오늘 진찰법으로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요. 초음파, 엑스레이, 또 근전도 방법들이 있어요. 먼저 진찰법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집에 이런 망치가 있을지는 않겠죠. <laughs> 집에 이런 망치가 있진 않겠지만 테크닉이 좋은 사람은 손으로도 되고요. 손을 이렇게 당겨보면 툭 튀어나온 힘줄이 있거든요. 새끼손가락하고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잡아보면 툭 튀어나오는 힘줄이 있어요. 이 힘줄을 이렇게 눈에 딱 찍어 놓고 그 주변에서 때려주는 거예요. 힘줄 주변에서 때려봤을 때, 아, 나 원래 손저린 거랑 비슷하게 막 저려요. 그러면 일단은 가능성 높아요. 두 번째는 두 손목을 이렇게 등을 대시는 거예요. 손등을 대서 가슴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. 한 1분 정도 있어 봅니다. 점점 저려져요. 그러면 손목터널 증후군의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90%가 넘는 진단법이에요. 엑스레이는 손목에 퇴행성 관절이 있는지, 석회가 있는지, 또 목 디스크가 좀 있는지, 어깨에 문제가 있는지 좀 이렇게 평가해 볼 필요가 있어요. 몇천 원 안 하죠. 찍어 보시면 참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의사가 초음파를 봤어요. 이걸로 했을 때 하고 초음파 진단은 정확도에서 초음파보다 얘가 더 정확해요. 근데 초음파는 장단점이 있는데 정확하게 신경이 부어있는 모양새를 보고 우리가 주사를 한다든가 수술을 한다든가 할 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검사지, 진단에서 정확도가 아주 높진 않아요. 어느 정도로 보고하냐면 60%에서 많이 보면 85% 정도를 정확도를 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검사고 재활의학과 의사들이 하는 검사인데요. 근전도 검사를 하게 되면 잘 훈련된 분이 하셨을 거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, 얘가 손목터널 증후군일 때 진단을 하는 정확도는 99. 몇 프로 정도 돼요. 근전도는 의료보험도 다 되고 굉장히 좋은 검사입니다. 손목터널 증후군에는.
자가치료는 어떻게 할 거냐? 신경 자가치료 안 된다 그랬잖아요. 자가치료의 핵심은 마찬가지로 근육이라 그랬어요. 기본적으로는 golfer's elbow 그거랑 비슷하게 이쪽을 다 만져주면 돼요. 스트레칭하고 만져주는 걸로 대부분 많이들 해결이 됩니다. 아울러서 목도 만져줘도 돼요. 목 통증 할 때 했던 부분들 다 같이 풀어주시면 됩니다. 원래는 golfer's elbow 할 때 치료 포인트가 같기 때문에 이 영상을 함께 넣으려고 그랬는데 손목터널 증후군이라는 카테고리가 다르고 검사 방법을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분리해서 하게 됐습니다. 치료 방법은 golfer's elbow 참조하시고 목 통증에서의 부위들 참조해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동네의사 닥터 조였습니다.